실용음악 학원에서 보컬을.
노래도 배웠지. 근데 아, 이건 아니다.
네.
내가 봐도 이 길은 아닌 것 같다.
<laughs>
라는 빠른 이제 판단 후에 이제 아, 그래.
네.
다른 사람한테 노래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프로듀싱을 하게 됐죠.
오, 되게 빠르시네요. 그러면 몇 살 때?
그게 18, 18, 19 그쯤.
와, 빨리 시작했네요. 근데 원래 그렇게 만약에 프로듀서를 하더라도 다들 뭔가 랩을 하거나 노래를 하다 시작한 사람이 많은데 되게 좀 맞아요.
맞아, 나 그때 노래도 하고 막 topline 쓰고 막 가사도 쓰고 했어.
근데 되게 늦게 시작하잖아요. 사람들이 원래 그걸 깨닫는 데가. 근데 형은 되게 빨리 뭔가 이렇게
그걸 느낀 게 내가 노래를 하면 목이 너무 아픈 거야.
아,
근데 그거를 레슨을 하면서도 배웠는데 그게 나아지질 않아.
근데 그거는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어.
노래 비슷하게 해도 저도 목이 아픕니다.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목을 많이 쓰기 때문에. 아, 이것도 바로 떴네요.
호랑이 소굴은 어떻게 만들어진 곡인가요?
<laughs> 아이돌 가수 저랑 미니 주원에서 미원. 미원에서 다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일단 호랑이 소굴은 기령이 정확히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네.
야, 드럼이 쿵 빡 하는 멋있는 비트를 찍어줘 라고 하셔갖고 그냥 하죠?
<laughs> 네, 미니 형은 당연히 그 뭔가 거기서 뭔가 진짜 하면은 만약에 하게 되면 진짜 좋은 음원들을 많이 뭔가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제안이 오면 하겠죠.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근데 제가 아직 막 그렇게 막 파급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근데 그거는 뭐 남들이 생각하는 거랑 뭔가 자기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뭔가 저 자신을 좀 더 낮게 생각하는 저도 약간 그러니까 그런 느낌? 어, 이것도 반대나요?
뭐야. 뭐야. 오, 백석! 백석 준비하시는구나.
미디 입시생 미닛 형의 기대되는 형이 기대하는 신인 뭔가 작업하고 싶다도 괜찮아요.
무슨 기대되는 신인 아티스트?
뭔가 약간
일단 정말 작업하고 싶은 분은 아우를고트님.
아울구트 그분 너무
그리고 이제 기대되는 신인은 1230.
좋. 아, 1230 1230 좋죠.
123.
1230은 이제 미니 형이랑 같이 맞아요.
내가 굉장히 이성적이야.
이런 거 좋죠. 이거는 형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 만드는 걸 배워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일단 저는 18에서 9 넘어가는 쯤에 학원을 다니면서 21살 때까지 대학교를 다니면서 같이 학원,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막 유튜브나 막 구글 이런 게 되게 보편화돼 있지 않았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유튜브 거의 안 했죠.
어, 맞아.
솔자보이가 유튜브 할 시절 같은데 거의.
그때 유튜브랑 막 구글에 막 검색을 해가지고 막 그거 막 번역기 돌려가면서 막 공부하고 그랬었어요, 저는.
맞아. 네, 맞아요.
그리고 그것 또한 이제 하나의 간절함으로 통했던 거죠. 막 혼자서 막 그렇게 파고든 게.
간절함이죠.
음.
아, 에이보키드님 안녕하십니까.
어, 에이보키드님.
네, 유튜브 좋죠. 근데 요즘에는 진짜 잘 돼 있어서 사실 미닛 형이 찍은 뭐 토일이가 찍은 둘이 찍은 뭐 원더월이나 아니면 뭐 클래스 101이라는 데도 있고 막 뭐지?
맞아.
유튜브에 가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프로듀서 치면은 그 프로듀서들이 라이브 하는 거나 막 비트 찍는 거 다 나오고 심지어 믹스 엔지니어가 이제 스포티파이 이런 데 타이달인가?
맞아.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진짜.
들어가면 믹스 엔지니어까지 다 뜨거든요.
맞아.
레코딩 받아준 사람까지.
크레딧 보기 하면. 어.
네, 크레딧 보기 하면. 그 사람들도 치면 그 사람들 노하우도 나와요.
음.
심지어 요즘. 그래서 배울 게 너무너무 많고,
진짜 그냥 검색 조금만 하면은 진짜 다 나와요.
네. 그리고 레슨도 많이 하니까요. 형도 뭔가 레슨을 하셨었잖아요.
음.
형도. 네. 그래서, 네.
지금도 하고 있고.
레슨을 하면 확실히 저는 좋은 거라 생각은 해요. 근데 확실히.
근데 이제 독학을 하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맞아요.
음.
그리고 뭔가 독학으로 얻는 것도 있겠지만, 뭔가, 배워서 얻는 것도 있으니까.
맞아.
네네. 좋습니다. 토일님, 유카님, 애쉬님 세 분들이랑 작업이 계획 있어요?
와, 이거는 나도 리스너로서 기대되는 조합인데?
잘, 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건 진짜 모르겠고 일단 다들 바빠요 요즘. 다들 너무 바쁩니다. 제아랑 세연 피처링. 이거는 제가 먼저 얘기를 했는데, 네, 근데 민시 형이 좋을 것 같다.
이거는 창호의 아이디어였죠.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바로 오케이.
왜냐면 제가 이 조합을 생각한 이유는 그 크리스 브라운 Moves 제가 혼자 합주하러 가서도 그거 부르거든요. 종종. 잘 많이 들었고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제아랑 세연 씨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네 했습니다. 아무튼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형도 민초파신가요?
아니.
반민초였습니다. <laughs> 어, 형의 드림 car. 저는 드림 car 롤스로이스 중에 뭐 상관없어요. 근데 최신형이면. 그러니까 좀 스타 실링 달고 그냥 어느 정도 탈 수 있으면 전 괜찮아요.
저는 일단 지금은 제 인생에서 1차 드림 카를 산 거긴 한데, 근데 저는 드림 카가 너무 많아요.
몰고 있기 때문에. 네.
일단 뭐 요한이 형이나 뭐 토일님처럼 막 이렇게 막 낮고 스포티한 차도 좋고 SUV도 좋고 뭐 그냥 일반 경차도 좋고 뭐 세단도 좋고 난 그냥 다 타보고 싶어.
오, 올라운더. 네, 올라운더네요.
음, 그러니까 난 차를 좋아해 그냥.
그러니까 형 그냥 차를 좋아하는 그거죠. 음,
그냥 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의 차가 있으면 그 차의 뭐 성향이 어떻건 뭐 그 차가 뭐 빠르건 느리건 뭐 상관없어. 난 다 타보고 싶어요 그냥.
음. 이 정도로 좋아합니다, 형이. 왜냐면 형이 저를 만났을 때 해주는 얘기가 있었는데, 민희 형이 그 서킷 달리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BMW driving 센터? 그 얘기를 해줬었어요. 돈을 내면은 차를 타고 레이싱 서킷에서 달릴 수 있다.
맞아.
그 얘기를 듣고 충격 먹었죠. 그런 데가 있구나 하고. 그래서 형의 그럼 최종의 뭔가 드림 카는
없어.
없는 거죠.
어, 없어.
오케이, 올라운더입니다.
어, 없어. 그냥 다 타보고 싶어. 전기차도 타보고 싶고 다 타보고 싶어.
저도 이번에 타보고 싶어요.
어.
막 스토리에 올라오는 전기차들 보면은 좋아 보이더라고요. 테슬라 좋아 보이던데.
그리고 이제 빡세게 일하는 이유도 차 때문이지 사실.
차 때문에가 있죠.
어.
네, 주변 사람들도. 나중에 노년에 차 리뷰해도 돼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저도, 예, 이 요즘에 저도 애들이 유튜브 보면서 리뷰어들 보는데 재밌더라고요.
어, 근데 나 해보고 싶어. 어, 나 해보고 싶어. 어.
재밌어요, 진짜. 이거 요즘 그런 게 많더라고요.
음.
음,
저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벤츠는 어, 추구하는 성향이 프리미엄이에요.
아이돌 그룹. 네, 네. 프리미엄.
어, 프리미엄.
오케이.
딱 안에 실내에 탔을 때, 어, 나 좀 대우받는구나.
나 벤츠 타? 약간 이 느낌.
어, 나 벤츠 좀 타네.
<laughs> 네.
약간 이런 느낌. 딱 탔을 때, 와, 진짜 막 고급스럽고 다 막 가죽이고, 막 LED 나오고, 그리고 BM은 좀 뭐랄까, 좀 스포티한, 일반 그냥 포도어, 뭐, 패밀리 세단이어도 조금 밟으면 왕 하고 튀어나가는, 어, 서로 성향이 달라요.
네. 네. 맞아, 맞아. 시트 이쁘지. 맞아, 맞아. 네네. 아, 완화하고 튀어나가는.
근데
음. 하나 고르자면?
저는 독일 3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럼 어디가 좋습니까?
어, 저는 일단 벤츠, BM, 아우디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고, 제일 좋아하는 건 저는 포르쉐.
오,
어, 저는 포르쉐를 진짜 좋아해요.
아, 포르쉐
어, 저는 진짜 그 개구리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미니, 미니.
인정하겠습니다. 네. 미니? 미니.
미니 좋아하고,
네네.
<laughs> 차 얘기 나오니까 한 톤 올라간대. <laughs>
아, 그러니까 차를 진짜 아 근데 진짜 이 둘 중에서 굳이 고르라면 나 BM. 음.
그렇죠. 달리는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음. 왜냐면은 벤츠는 되게 차가 좀 물렁물렁하고 되게 부드러운데 BM은 딱딱합니다.
네. 근데 이게 다 타봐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굳이 고르자면 BM. 음.
BM, 오케이. 토일이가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예, 바꿨죠, 또.
아, 이번에 또 8 시리즈.
네, 저도 실물은 못 봤는데 그냥 스토리에서 봐서.
음.
엄청 내려가 볼까? 또 뭐가 있을까? 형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laughs> 제 기침 소리입니다.
네.
제 기침 소리예요. 그래서 좀 서보고 싶습니다. 좀 그 느낌이 좀 그리워요. 좀 올라갈 때 그 도끼도끼 하잖아요. 두근두근한.
맞아, 맞아. 긴장되고.
네, 그 느낌 다시 받고 싶어요, 그걸.
음.
그래서 디제이 민희 형이 만약에 디제이를 하고 백업 디제이까지 만약 하고 그리고 공연까지 하면 진짜 재밌는 거죠.
개재밌겠다. 진짜, 진짜 개재밌겠다, 진짜.
네, 그러면 저희끼리 모여서 하면 진짜 그건 개 재밌죠.
와.
개 재밌죠. 명호가 인기가 많네요.
어이구.
잘못 눌렀다. Any plan on having concert in India in the future?
Any plans having concert in India in the future? 가능하다면?
If it can be, if it's possible, but it's
가능하다면? 어, 진짜로. 어,
too danger. So it will take time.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녁 뭐 드셨습니까?
저녁. 저는 카레 먹었습니다.
카레 좋죠.
저기 홍대 아비코 카레라고.
저는 네. 아, 비코 좋죠. 아, 형 머리 자른 데가 그쪽이구나.
음, 음.
저는 아까 버거킹? 왜냐면 제가 그 참깨빵 썼잖아요. 그래서 제 안고독방에 사람들이 빅맥을 시켜 먹는 거 올렸어요. 근데 저도 먹고 싶거든요. 근데 전 맥세권이 아니거든요. 맥도날드가 못 와요, 저희 집을.
아, 진짜?
연희동 안 와요.
그쪽으로 안 가?
네. 그래서 전 못 먹어요. 그래서 아, 이거 그러면 버거킹이나 롯데리아로 때워야 되겠다. 근데 롯데리아 저번에 먹었으니까 버거킹을 먹자. 진짜 지금 집 좋은데 제가 진짜 아쉬운 건 맥도날드밖에 없어요. 맥도날드가 안 된다는 거. 저도 참깨빵 먹고 싶었어요. 빅맥 시켜 먹고 싶었어요.
음.
아, 아쉽습니다. 아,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음악적으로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
형의 버킷리스트. 미닛의 버킷리스트. 음악적으로.
음악적으로?
네. 맥세권 아니고 하나죠.
그냥 뭐 거의 다 음악 하시는 분들 비슷하지 않을까?
약간 롱런하는 거?
어,
아, 롱런하는 거.
그냥 이게 다지.
근데 약간 저는 버킷리스트 하면은 콰형 생각이 자꾸 나는 게 콰형처럼 그냥 길게 뭔가 이렇게 좀 fresh하고 싶다. 이 생각이 일단은 드는 것 같습니다, 요즘엔.
음, 나도 좀 뭐랄까 늙어도 올드해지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어.
네. 아, 그러니까요. 저도 그걸 원하는 건데 그게 진짜 어려운 일이잖아요.
어.
제가 그때 어떻게 생각이 바뀔지도 모르고. 근데 그때까지 음악을 저는 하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웬만하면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진짜.
야, 우리가 50살 돼서 와, 진짜 신기하겠다.
음악하고 있으면 얼마나 <laughs> 멋있겠습니까?
그러면.
신기하죠. 아, 근데 이거는
아, 이거는 뭐 거의 대부분 다 그러지 않을까?
사실 뭐 말을 굳이 안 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도 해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좀 공부도 하면서 두 가지를 많이 잡을 수 있다면 잡고, 그냥 취미로 조금씩 조금씩 짜투리 시간을 어딘가에서 한다면? 뭔가 그러면은 좀 해결되지 않을까. 왜냐면 저희가 아는 사람 중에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음악하는 걸 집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 사람 다 그냥 알아서 했거든요. 알바로 돈 벌고, 네, 그 연습실 잡고 잠깐 짜투리 시간에 있다가 한두 시간 집 가고.
맞아.
근데 그 한두 시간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냥 뭔가 시간을 낸다면은 본인이 시간을 내서 그 시간에 맞게 딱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하면.
아, 아, 야, 근데 그 말이 되게 짠하다. 한두 시간을 되게 행복해 했다는 말이
그쵸. 근데 그게 진짜 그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일 때가 있잖아요, 저희도. 그때가 진짜 재밌었죠.
좀 짠하긴 하다.
그래서
근데
뭐 굳이.
약간 이거는 TMI이긴 한데 이제 여기서 내 MBTI가 나오는 거야.
네. 왜죠?
하고 싶은 거랑 진짜 잘하는 거랑 또 다르거든.
아, 그죠. 아, 근데 그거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잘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뭐 욕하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거면 진짜 응원을 하지만 이제 하고 싶은 거랑 잘하는 거랑 딱 확실하게 구분을 해서 하고 싶은데 진짜 나 잘하고 잘할 자신이 있으시면 그냥 과감하게 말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죠. 하면 되죠. 네. 근데 원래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아마 싫어하셔도 뭐 그거 봤는데 요번에 그 최현우 씨가 마술사 최현우 씨가 4년 동안 가족들 얼굴 안 봤다고 집 나오고 마술한다 그래가지고 네, 유튜브에 올라왔어요.
진짜? 와,
워크맨에서 봤는데 마술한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집 나가라 그랬나? 그래서 집 나가서 아빠 얼굴을 한 번도 안 봤대, 4년 동안 아버지 얼굴을.
그리고 4년 뒤에 본 거죠.
와,
근데 아버지가 아직도 안 좋아하는 듯 하셨고 그 뒤에 나중에 지금은 안 좋아하는 듯 하시지만 어디 가면 자랑하신다. 그냥 그런 얘기들을 되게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 TV나 이런 데서 보면은 영상.
와, 진짜 1티어가 될 분이셨네.
아유, 무조건 1티어 될 수밖에 없죠.
그때부터, 어,
근데 이거는 본인이 <laughs> 어이가 없는 느낌이네요.
어,
아, 본업 말고 다른 꿈이 있으셨나요? 이거는 뭐 아까 형은 얘기했듯이 아이돌이었고 저는 뭐 항상 얘기했듯이 작가나 심리학자 이런 사람.
음, 음.
약간 작가가 좀, 네, 그런 글들을 쓰기도 했었죠, 옛날에는 어릴 땐.
작가 했으면 잘했을 것 같아. 왜냐, 창호가 가사를 진짜 잘 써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그냥 이제 창호 음악을 들을 때 그냥 뭔가 멜로디나 뭐 그냥 뭐라고 하는지 뭐 대충 듣지 마시고 꼭 가사를 한글 한글 이제 되짚어 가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뭔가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는 진짜 바라던 바입니다.
진짜로. 음.
명호 얘기가 많네.
명호 이거 인기가 많네.
그러니까 명호 인기 많아요. 또 뭐가 있을까? 이건 뭐지?
친한 친구 간의 뒷담? 그 다음에.
여자친구가 내 뒷담?
와.
글쎄, <laughs> 이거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아니, 굳이 선택을 해야 돼?
근데 저는 가장 친한 친구는 아닌데 어렸을 때부터 동창이고 친구였던 애들이 술자리에서 그 제 얘기를 한 적은 있었어요.
어. 나도 있어.
제가 음악으로 누군가를 이렇게 돈을 제대로 벌지 못하고 뭔가 이렇게 이상한 생활을 했을 때, 그지 생활을 했을 때, 그래서 제가, 예, 그 가사에도 쓴 거 있거든요.
음. 나도 있어.
애들한테 안주거리였다 약간. 그런데 지금은 그 친구들 연락 옵니다. 그 친구들이 되게 어려워요, 저를. 근데 저는 그 친구를 그렇게 친구라고 크게 생각 안 합니다, 사실. 왜냐면 그 얘기를 이미 들었어요, 제가 딴 사람한테.
그래, 나는 가장 친한 친구가 내 뒷담이 낫다. <clears throat> 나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왜냐면은 친구들은 서로 얘기를 한 번씩 하면서 싸우기도 하고 그러는 거니까. 근데 저는 그 안주 얘기 들었을 때, 아, 뭐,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냥 그 당시에 제가 거지같이 생활하고 있었고, 그리고 뭐, 당연히 뭐, 음악에서 어떻게 벌어먹고 살라 그래, 쟤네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었을 때. 근데, 네.
나도 그런 적이 있어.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전화 오면은, 뭐, 전화 그냥 받습니다. 그냥 받아서, 걔가 되게 어려워요, 저를. 걔가 오히려 전화를 계속하고. 근데 또 관계를 잃고 싶진 않겠죠. 뭐 그런 일이 있습니다.
작업하다 막히시면 형은 어떻게 저는 이거 얘기했었는데 산책하거나 자거나 맛있는 거 먹기.
음. 산책. 저는 막히면 나올 때까지 합니다.
그럼 저도 그건 맞습니다.
막히면 나올 때까지 하는데 그래도 막히면 어쩔 수 없죠. 쉬죠. 다른 작업을 하겠죠.
그렇죠. 다른 작업을 하거나 막히면은 사실 저는 너무 막힌다 싶으면 그냥 내려가서 산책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난 너무 막히면 그냥 게임해.
아, 게임 좋아요. 그래서 명호가 게임을 좋아하는구나. 명호가
명호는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닐까?
집에서 작업을 못하니까 작업실 갔다 오면 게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밥 먹었습니다. 근성. 밥 먹었죠. 저 한복 입고 랩할게요. 저는 진짜 웃통은 못 벗을 것 같아요. 평생 가도. <clears throat> 제가 몸이 좋더라도 저는 못 벗어요. 형은 벗고 플레잉하기. 웃통 까고 플레잉하기 아니면 한복 입고 탈춤 추면서 플레잉. 약간 약간
야, 아니, 야, 탈춤은 없잖아.
그거 있잖아요. 퍼포먼스 같은 느낌으로. 약간.
아, 씨, 아, 꼭 해야 돼?
네.
아,
헌드레드. 안녕하세요. 저도 콘서트에서 한복 입고?
나 한복 입을래. 나도 한복 입을래.
저는 진짜 웃통은 못 가요.
아, 나도 웃통은 못 가겠어.
저는 노출 너무 싫어요. 못해요, 저는 노출 같은 거. 근데 이게 뭐 웃통을 안 까더라도 뭐 나시 입거나 그런 것도 저는 안 해요. 그러니까 나시 입으면 편하겠죠. 근데 제 몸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아니, 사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약하니까 그 플레이하면서 이렇게 좀 탈 좀 출 수 있잖아요.
그래, 야, 탈출은 왜 넣어? 아, 탈춤은 왜 넣어? 에이, 아이씨.
<laughs> 상상했어요. 아, 이거 나는 가사를 빨리 쓰고 수정하는 타입, 천천히 수정해가면서 완성하는 타입.
음, 어, 나는 전자야.
네.
어, 빨리 트랙을 쓰고 수정을 해.
아, 근데 저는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쓰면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딱히 뭐 수정이랄 거 그냥 즉흥적으로 수정을 계속 하는 거죠. 쓰면서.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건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라이브 방송하시길래 들어왔습니다. 스키니 브라운이라고 이제 음악을 하고 있고 미닛이라는 프로듀서 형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빈치님 그 밸런스 게임에서 한복 입는다고 하셔서 진짜 콘서트장에서 한복 입고 공연 진짜요?
<gasps> 진짜?
그 영상을 좀 이따 찾아봐야겠다.
와우.
와. 미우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대박이다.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인데? 진짜 말씀을 잘 지키고 사시는 거.
그니까.
진짜 이게 공중제비 돌기 vs 공중에서 제비 잡기? 공중에서 제비를 어떻게 잡죠? 유카이? 뭐 어떻게 공중에서 제비를 어떻게 잡아야 돼?
유카 hi. 그니까, <laughs> 제비를 어떻게 잡아?
널뛰기를 해야 되나? 공중제비 근데 저 못 돌아서 공중에서 제비 한번 잡아볼게요.
어, 아니, 일단 공중제비를 어떻게 도는 거야?
그러니까 공중제비는 누가 잡아준다 치더라도, 그러니까 얘가 뭔가 도움을 받는다 치더라도 공중에서 제비 잡기 이거 좀 재밌는데? 제가 뭐 이렇게 좀
<laughs> 씨, 뭐야, 이게?
뭐 트램폴린 같은 거 뛰어서 이렇게 제비를 잡으면 되는 건가? 저 후자할게요, 저도.
난 전자할래.
<laughs> 네. 제비 잡기 너무 재밌는데 제비를 어떻게 잡지? 또 뭐가 있을까? 저희 둘 다, 네, 흡연하고 있습니다.
네, 흡연합니다.
서로 노래들 중에 어떤 노래가 좋은지 얘기를 해주신다면, 저는 형의 노래 중에 뭐가 있을까?
우리 같이 한 거 빼고.
같이 한 거 빼고?
음,
같이 한 거 빼고. 저는 일단 1, 2, 3 형이랑 같이 했을 때 유카랑 같이 했던, 네, 그 노래 뭐였더라?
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뭐였지?
갑자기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
내 노랜데? 어쨌든,
네, 어쨌든 간에 그 노래가 제일 좋아요, 저는.
1, 2, 3이랑 유카랑 같이, 예, 어쨌든 그거.
네.
야, 제목이 뭐냐?
네. 제목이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갑자기.
뭐야, 내 노래? 난 SOS.
SOS.
음,
Yes.
뭐지?
왜, 잠깐만.
아, 영!
아, 예, 0, 0, 0, 0, 0.
영, 영, 영. 영. 영.
네, 0.
파티도 좋지. 파티도 좋은데, 이제, 우리 같이 한 거 빼고는, 영.
같이 한 거 빼고, 저 0.
영도 좋지.
전 0이 좋아요.
진짜 생각이 안 났어.
저도 진짜 생각 안 했어요.
저는 SOS. 심지어 SOS 너무 좋아해가지고, 창호한테 아카를 받아서 리믹스도 하려고 했었어요.
리믹스 맞아요.
어, 근데 그 막혀가지고.
좀 하던 거 있죠. 아, 근데 좋았는데. 리믹스 좋았죠. Where are you? Mini Studio. Hi bro. Up.
Up이지.
오케이.
EP 앨범이.
맞아요. 이 앨범 좋아요. 진짜 좋아요.
곧 나올 미끼니 1.0이 더 좋아.
미키니 또 좋습니다. 미키니 또. 제네더질라 돈생머리 하기, 제네더질라 돈 주기? 돈생머리 한 번쯤 해보고 싶어요.
근데 돈생머리는 뭐, 한번, 그치.
네. 질라 보면서, 네, 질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저 머리 한번 해보고 싶다 느꼈어요.
앨범 컨셉에 따라. 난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어, 늘.
네.
잘 어울리시고.
근데, 네, 색깔이 좀 뭔가 잘 나온다면요, 돈 생머리 안 할 이유는 없죠. 근데 뭐 질란 돈 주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돈 생머리 한 번쯤 해보고 싶다. 네, 질라 돈 생머리.
돈 주기 싫죠?
아, 돈 주기 좋아요. 줄 수 있지만 난 돈 생머리도 좋다. 네, 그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 유카 vs 토일.
음,
저는 있습니다. 유카.
저는 토일님을 잘 몰라서 나는 선택을 할 수가 없지.
네네. 토일이한테. 네.